거룩한 주일 하나님의 임재와 또한 성령의 역사, 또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가 있는 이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더 본향을 사모하며 주실 은혜를 기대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의 확산 가운데 우리는 구정 명절을 맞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두 번이나 구정을 보내면서 가족을 잘 만나지 못했고 또 가족을 만나는 것을 미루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번 설 명절에는 고향을 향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구정 명절에 차량 이동과 귀성행렬이 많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뉴스를 접하면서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기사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 기사의 제목은 이것입니다. 그리움이 공포를 이긴다. 다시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움이 공포를 이긴다. 가족을 향한 그리움과 사랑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를 이겼다는 기사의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이 기사의 제목과 그 내용을 읽으면서 도전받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제목을 활용하여서 저도 이렇게 한번 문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믿음이 공포를 이긴다. 믿음이 코로나를 이긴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만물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믿는 믿음으로 코로나로부터 오는 모든 공포와 두려움 그리고 그 상실감을 모두 믿음으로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세상으로부터 오는 수많은 도전과 그 아픔의 문제들, 그 고통의 문제, 이 모든 위기를 우리는 믿음으로 인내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찬송가 357장 찬양이 주 믿는 사람이 일어나는 찬양입니다. 그런데 그 찬양의 가사의 후렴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여러분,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를 보내면서 여러분 위축되지 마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과 최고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으로 이 모든 두려움과 이 모든 공포를 물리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명절 가운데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이 명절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가족들에 대한 감사, 그리고 이 명절을 보내면서 본향을 더 사모할 수 있기를 바라고, 특별히 개인 방역으로 더 안전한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깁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깁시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코로나를 이깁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코로나를 이깁시다. 아멘.
굳게 닫혀있는 여리고 성에 대한 하나님의 공격의 명령과 작전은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추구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핵심 원리가 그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참된 순종이었습니다. 또 계속되게 반복되는 일곱이라는 숫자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온전한 믿음, 참된 순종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여리고성의 전투에서 상식을 깬 작전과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참된 순종이 필요했다는 사실과 또한 전쟁 후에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을 기억하며 전쟁의 승리에 도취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쟁 이후에 주시는 그 명령에 집중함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여리고성을 취하기 위한 작전에서 그들의 행진하는 대열의 순서를 한번 보시면 제일 먼저 무장한 자들이 그 앞에 서고, 그 다음에는 나팔 부는 제사장 일곱이 섰고, 그 다음에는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섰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또 후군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 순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군할 때 했던 순서와 일치하는 것입니다. 곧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대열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거룩한 직분을 맡은 자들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중심에 위치한 대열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대열을 유지하고 여리고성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열과 이러한 행진과 외침만으로 그들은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막강한 전력이나 잘 짜여진 기획된 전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의 순종함을 통해서 그들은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와 같은 행진의 대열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그 삶의 원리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놓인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대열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믿음의 사람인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그 승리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신자의 모든 삶의 걸음, 삶의 중심에 바로 이 언약궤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거룩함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나아갈 때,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 교회도 말씀 중심으로 모이고 말씀을 잘 가르치고 말씀으로 살아갈 때 교회는 시험에 빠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더욱더 풍성해지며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합당한 모습입니다. 또 교회가 다른 것에 분주한 것이 아니라 말씀 중심으로 모이고 말씀 가르치는 것을 우선으로 삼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갈 때 교회는 그 정체성을 잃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궤를 중심으로 행진하는 그들의 모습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쩌면 미련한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이방인들이 보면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꺼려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들의 행진과 그들의 대열과 그들의 순종은 하나님을 나타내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에 충분한 참된 순종의 반응 모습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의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 복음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장 23절과 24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여러분, 여리고성 앞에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행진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 복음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어쩌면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미련한 것처럼 보이고 그들이 꺼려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분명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임을 알고 우리는 오늘도 이 믿음의 행진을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선교단체 내비게이터에서 만든 수레바퀴의 삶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를 잘 설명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잘 보시면 그리스도인의 순종한 생활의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대칭되는 두 가지의 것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말씀과 기도의 삶이 대칭을 이루고 균형을 이루어야 하고, 예배와 섬김이 균형을 이루어야 하고, 또한 성도의 교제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 균형을 이룰 때 그 바퀴가 잘 굴러가듯이 그리스도의 삶이 평안하고 복되게 된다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을 모시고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순종하는 삶에는 각각 대칭을 이루는 것들이 잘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따라가는 삶에는 기도가 더 있어야 균형을 이루게 되고, 또한 기도가 있는 사람들은 말씀을 더 잘 읽고 또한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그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기도는 많이 하는데 말씀을 읽지 않거나 기도는 많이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균형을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예배를 잘 드리는데 섬김을 하지 않는다거나 섬김을 하는데 예배를 소홀히 한다는 것은 균형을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교회에서 교제하는 것은 즐거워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는다면 이것 또한 온전히 균형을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순종이고 이것이 실제적인 순종의 모습이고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더 복을 받고 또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장 18절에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을 눈에 보기에는 미련해 보일지 몰라도 이것이 구원을 받는 비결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참되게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리고성과 같은 그 험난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원리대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0절의 말씀을 보시면 히브리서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그들이 행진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행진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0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 성을 돌았는데 성이 무너졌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평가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그들이 행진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그들은 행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그들은 승리하였습니다. 실제적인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행동을 통해서 그 대열을 이루고 믿음으로 그 성을 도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들은 행진했으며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였고 신실한 하나님을 신뢰하였을 때 그들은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는 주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고백도 중요하지만 신실하고 실제적인 순종의 행위가 포함되었을 때 그 믿음은 더욱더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가 밝게 보이지 드러나지 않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실제적인 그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반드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언약궤를 중심으로 행진하며 실제적인 믿음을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 보였던 것 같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섬김과 또한 교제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의 균형을 이루어서 이 실제적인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그림에서 본 것 같은 이 수레바퀴의 삶과 같은 균형 있는 순종의 삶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큰 역사를 누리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는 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성을 한 바퀴 도는 것을, 그 행진을 그는 지휘했습니다. 여리고 성에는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와 같은 행진을 그들은 엿새 동안 계속하였습니다. 그리고 제7일에는 온 백성이 새벽 일찍 일어나 성을 돌기 시작하였는데 그날은 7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7번째 바퀴를 도는 그 순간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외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16절의 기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을 그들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의 명령대로 백성들이 크게 소리를 외치자 견고한 여리고 성의 성벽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의 약속대로 기생 라합과 그에게 속한 모든 가족은 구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이러한 순종으로 얻는 승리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그들이 이긴 이 전쟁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정복의 수칙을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는 여리고성 정복의 수칙을 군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것은 물질을 취하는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18절과 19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떠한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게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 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보통 전쟁이라면 승리를 하면 군사들이 전리품을 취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성의 승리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전리품으로 취할 은과 금과 그리고 동철로 만든 모든 기구들은 여호와의 것으로 구별하여서 여호와의 곳간 안에 드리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명령을 하신 곳이 성경, 구약 성경에 한 곳이 더 기록되어 있는데 사무엘상 15장입니다. 사무엘상 15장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아말렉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아말렉을 치는 것은 하나님이 멸하실 것이니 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진멸하고 그들에게 어떤 전리품도 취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사무엘상 15장 2절과 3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오늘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에 대한 전쟁의 수칙과 아말렉을 멸하시는 과정에서 내리신 모든 명령은 히브리 원어로 하면 이것은 하렘이라고 부릅니다. 이 하렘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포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을 다 멸해야 하고 그들은 전리품을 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전리품만을 취하여서 여호와의 전에 드려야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전쟁 하렘의 선포입니다. 하나님은 이 정복의 과정 속에서도 그들에게 순종을 원하셨고 전쟁 이후에 승리 이후에도 그들에게 순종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렘을 명령하신 이유는 바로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 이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의 승리, 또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바쳐졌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의 첫 번째 성이었던 여리고 성이 바로 여호와께 바쳐진 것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17절을 말씀해 보시면 이 바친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완전히 파괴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사적인 노획이 허락되지 않는 모습에서 가나안 전쟁은 어느 전쟁과 달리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의 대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해야 했습니다. 분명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직접 치르신 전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전쟁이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을 위해서 전리품을 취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널려있는 전리품들을 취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에게 정말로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침묵으로 여리고성을 도는 것처럼 아마 이것도 정말로 그들에게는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기록을 보면 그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고 하나님의 승리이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의 것을 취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여리고성에 대한 하나님의 수칙과 아말렉 전쟁에서 이 하렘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승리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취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승리에 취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실수를 우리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승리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은 사라지고 자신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리고성과 같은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의 응답을 주셨을 때 그 응답과 함께 주시는 명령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승리를 얻기까지는 충성을 다했지만 승리 후에 충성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여서 응답받은 후에 승리 후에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과 승리는 오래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특별히 갑작스러운 인기를 얻는 연예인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서 성공에 도취되어서 얼마 가지 않아 사고를 치고 그 사고로 인해서 연예의 생을 마감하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봅니다. 성공도 중요하지만 성공 후에 자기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그 사람들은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승리가 중요하고 응답이 중요하지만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 응답을 주신 그 하나님과 계속 꾸준하게 동행하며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응답을 받았다면 그 응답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도 우리는 온전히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이미 승리했다고 또 응답받았다고 우리가 불순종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멸망과 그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응답 후에 그 승리 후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응답과 승리 후에 하나님과 더 동행함을 통해서 더 많은 복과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서 10장 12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것을 주의하며 권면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또 갈라디아서 6장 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여러분, 여리고 성 이 전투에서 그 군사들에게 주신 그 지침을 우리 모두도 기억하며 승리 후에 더 순종함을 통해서, 응답 후에 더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해서 더 큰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승리 후에 주신 그 명령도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두 가지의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새기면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균형 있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고 승리한 후에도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더 하나님과 동행하고 더 순종함을 통해서 또 다른 승리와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으로 이 세상의 모든 두려움과 이 공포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